상간녀 변호사 선임 후 판결 이후 어떻게 해야 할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간녀 변호사 선임 후 판결 이후의 문제와 해결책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상간녀 변호사 선임 후 판결이 난 뒤에는 어떤 절차와 과정이 필요한지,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돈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 전에 남편이 바람을 피워 이혼을 결정하셨다는데요. 이혼 과정에서는 아이도 있었고 증거도 완벽하게 모아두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금을 들여 변호사를 선임하고 천오백만 원의 판결을 받았다고 하셨는데 평균적인 청구 금액으로 받으셨다는데요. 그러나 판결 이후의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판결이 나면 변호사분들은 그냥 끝인가요? 변호사분께 여쭤보니 그냥 기다리는 것밖에 답이 없다 하시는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것인가요? 그리고 변호사 비용에 대해 소송 비용액 확정, 판결을 따로 받았는지 여쭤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판결을 받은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피고에 대한 정보가 중요하며 주거래은행, 최근 체크카드 발급 등을 확인한 후에 압류 추심을 진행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한 신용조사와 재산조사를 통해 상대방의 재산 상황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며, 그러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변호사 선임 후 판결 이후에는 추가적인 절차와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돈을 받기 위해서는 압류 추심 등의 과정을 거쳐야 하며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와 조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